어, 그런 것도 되겠죠.
복싱을 육십 살이 되어서도 해보고 싶은 이유라는 조금은 엉뚱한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 단기간에 헉헉대는 게 제일 많은 스포츠 중에 하나다. 테니스랑 골프랑 배드민턴 등 다양한 운동을 지금 동시에 시간이 나면 좀 하고 있지만 약간 복싱만큼 폭발적이면서 열량을 단기간에 소모하면서 다이어트를 극대화시키는 운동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인생이라는 것은 끝없는 선택의 문을 열면서 살아가는 것인데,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크고 작은 스트레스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스트레스 발산의 극대화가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떤 쫀득쫀득한 타격감을 들으면서 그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것은 이 복싱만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셋째, 어떤 과격한 이미지랑은 달리 스파링을 굳이 하지 않아도 미트, 샌드백 또는 쉐도잉을 하면서 아까 말했던 타격 소리의 쾌감을 얻고, 또한 위험한 운동이라는 이미지에 조금 벗어나가지고 격렬한 운동을 하되 몸이 다치지 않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넷째, 초기 투자 비용이 타 스포츠 대비해서 현저하게 낮습니다. 글러브 십에서 십오만 원, 신발 오에서 십만 원, 굳이 옷이 필요하다면 땀복 오만 원 정도, 토탈 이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있으면 초기 세팅이 되고 경제적 부담이 덜합니다. 다섯 번째, 위협적인 상황을 이미지 트레이닝 했을 때 자신감이 생기고 그것을 일상생활이나 매사에 반영을 시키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극단적으로 내가 길거리에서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패야 될지 이런 걸 생각하는 것은 아닌 행동이지만, 그래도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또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부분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전통이 있는 hungry한 스포츠라서 이 hungry한 스포츠를 통해서 hungry한 정신으로 내 인생을 가다듬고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통해 가지고 나보다 항상 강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약한 자기 자신을 매일매일 트레이닝해 나가는 과정에서 자기 겸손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젊은 세대랑 교감을 할 수가 있고 그 과정에서 예의를 배웁니다. 고착화돼가는 내 꼰대성을 이 스포츠를 통해서 해소할 수 있고 폭넓은 세대랑 교감을 하면서 건강적인 측면과 더불어서 정신적으로 성숙해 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몸을 직접적으로 썩는 복식 운동으로 단식 종목에 비해서 내 상대 파트너랑 교감을 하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이의 인생이라고도 불리는 부부관계나 또는 주변에 가족이 있다 라고 했을 때도 그 상대와 교감을 할 수 있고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어떠한 이타심을 배양하고 상호작용을 습득할 수 있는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홉 번째, 웬만한 복싱장을 방문해 보셨던 분이라면 사방이 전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 면 또는 두 면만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큰 유리 앞에서 내가 어떤 쉐도잉을 한다든지 어떤 내 자세를 분석할 때 그 어떤 시야를 확대할 수 있는 부분을 얻을 수가 있고, 인생은 편협한 시, 시각으로 사는 것보다 다양하면서 다양한 나와 다른 점을 습득하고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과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인생이랑 접목시켜도 좋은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열 번째, 짧은 시간이지만 고통에서 쾌락으로 바뀌는 그 포인트를 매 순간 느낄 수가 있고 이것을 통해서 내 인생의 매 순간의 감사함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른 운동도 물론 하기 전과 후, 하고 나면은 지치는 부분이 있지만 복싱 같은 경우는 빠르게 단기적으로 했을 때 정말 삼 분이나 오 분 만에 헉헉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했던 순간에서 갑자기 숨쉬기 힘들 정도의 그 어떤 고통의 순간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어지기 때문에 아픈 시간 없이 지금도 편안하게 숨을 쉬고 있다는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감사해지는 시간을 가끔씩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독창성. 다시 말해서 유니크성을 탑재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육십, 칠십 살 된 노인이 골프를 치러 오면 아, 돈이 좀 많구나, 여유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똑같은 나이의 사람이 글러브를 끼고 복싱장에 왔다. 그러면 뭔가 좀 다른 의미의 리스펙가 생길 것 같고, 물론 골프나 다른 운동도 하고 싶지만 나이가 들어서 복싱을 한다는 것은 남들이 잘 하지 않는 비범한 것을 내가 하고 있다는 유니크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굉장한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열두 번째, 역사적인 스포츠를 하는 것의 의미가 굉장할 것 같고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복싱이라는 이 스포츠 종목은 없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위대한 스포츠도 굉장히 많고 또는 우리가 지금 생각해보지 못한, 상상하지 못한 운동 종목들이 생겨날 수도 있지만 복싱의 히스토리와 역사를 보면 굉장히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사랑받고 이어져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긴 시간 사랑받고 매력적인 스포츠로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복싱을 하면서 왜 내가 육십 살이 되어서도 이 운동을 가끔씩이든 해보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